너 마이크 꺼졌는데?
<clears throat>
그치? 그 캔디 지워지잖아, 그거 타면.
아, 땡으로 해야지 뭐.
아,
갑시다.
상관, 상관 먼저 써?
네.
주방은 누가,
빠바바바.
주방은 세나 먼저 쓰고, 그 다음에 슈리가 쓰고, 그 다음 형, 아, 헤이님이 써주세요.
<clears throat>
아니, 혜인이 먼저 쓰시라 그래.
아, 지금, 올, 오리식강, 오리식강 캐릭이 두, 두, 두 명이나 있어요, 우리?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
세 개요.
세 명?
네.
세나님도 오리식강이에요?
응.
네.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해요.
이 혜인이 먼저 주방 싸요.
제가 먼저 쓸게요, 제가. 성격 급해가지고 빨리 써야 돼.
네, 그게 나을 것 같아. 네.
<clears throat> 어, 파티창이 뭐지? 이거다.
어, 수고 없으니까 지금 찍고 천천히 가.
<clears throat> 음, 어저께랑 멤버가 우리가 달라요?
네, 우리 수호가 오늘 가출했어요.
음, 다르구나. 음, 한번 가봅시다.
아직 십오 초.
어디, 어디를 만났을라나? <clears throat>
공원서 키고.
일단은 보고, 어, 일단은 잡밥들이면은, 어? 전국구 거지 새끼들이면은, 노래를 틀고.
시에.
씨엘이에요.
아, 기갑 있네?
어, 시엘 좋아요, 좋구요. 시엘, 오, 새끼들, 강남 새끼들
기갑에,
저, 수호 있지?
두드려야지,
응.
이거 애들 먼저 오면은 저희 스킬 빼고 그냥 빠질게요. 안 싸울게요.
아, 그래요?
주보 타임 좀 애매하게 하고 갈게요. 처음에 주보 쓰면 나중에 순학스에서 돌아와서,
하긴, 주보를 처음에 쓰고, 쓰고 오니까 두 번 쓰려고 해?
예. 애들 바로 오면 빠질게. 니가 있네?
<clears throat> 일단 우리도 징은, 징은 찍어야 되지
파워 애들이네?
음, 파오네.
않습니까? 잘해요, 쟤들.
예.
어저께 했던 애들보다 더 잘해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한번, 한번 해보세요, 그냥.
그래요?
예.
쟤들 투치야?
<clears throat>
응, 좋지.
아, 그럼 얘를 오 분 찍어야 돼.
우리 뒤에 빠져 있읍시다. <clears throat> 저기, 월화, 링꽃, 어, 검성둘에다가, 방금 저기도 뭐, 겨지.
세나 신속을 먼저 써줘.
하나. 큐리야, 은신하고 저 치유 하나 더 찍어봐.
네.
너 파장 줄게. 사 번 찍어.
<clears throat>
그리고 너가 파장 들고 있어라, 슈리야. 질투 주면 안 돼.
사 번 찍어. 조합이, 음.
찍었어요, 사 번.
아, 나 손도 안 풀고 왔는데. <clears throat> 제거 마이크 좀 큰가요?
아니요, 아니요, 적당히 해요.
십팔, 십팔 분 되면 갈게요. 다 올라오세요.
<clears throat> 예.
네.
저 올라와 있어요, 지금.
십팔 분이면 애매하거든.
아, 그래요? 쉽지 않다고요?
팔 분 주보를 쓰기가 애매해.
<clears throat>
온다, 아.
좀 빠져. 이쪽으로 돌아봐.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돌아야. 좀만 더 끌고 싸울게. 지금. 어, 저 뒤에 한 명, 한 분.
저 떨어졌어요.
싸워야.
맞아가지고.
아, 싸워야.
일 번?
나 나와.
일 번. 룰루님 뭐 써요? 불사 써. 불사 써요. 죽어.
어, 안 돼. 마비, 마비.
어, 죄송해요. <laughs>
일 번.
서보자.
일 번 녹였고.
이 번.
아니, 아니, 저 있어요.
고가요, 바로. 딸.
오케이, 이 번.
일 번 준비. 일 번요.
설명.
일 번 가요. 일 번, 너 빼.
저 주방 썼어요.
일 번 없어. 이제 좀 충이 끝나. 준 없거든, 일 번.
<clears throat>
버리고 다시 이 번.
땡땡.
일 번 준비. 일 번요. 일 번 너 백 간다.
예.
바로 공중.
한 번 더.
내가 쓸게요.
유리.
응.
한 번 더 뛰, 아, 띄울려 했는데.
언니 땡겨갔어.
뒷발. 이 번 계속. 마비.
자, 너 빼. 전부 다. 아, 오케이.
한 번 더 빼. 일 번. 전보 이 번.
주방 써줘.
사 번 가자, 사 번.
썼어, 썼어.
사 번냐?
나 마비.
절개.
저 떴어요.
응.
사 번. 어, 사 번.
쩡이.
사 번 반반.
어, 아, 잠깐만, 나 쓰고 있을게요, 방어.
쩡이 삼, 사.
딸, 사 번.
사 번 마비.
추가. 다시 이 번 가요. 이 번.
음.
저 삼 번 물을게요.
음.
응. 지금 일단 택이랑 쩡이 시-, 힐 줘야 돼. 다 같이. 나 땡겨갔다.
오케이, 해줘.
나
일 번 준비.
이
일 번.
팩이 한 손.
번, 이 번 떴는데 일 번?
아, 일 번 가, 일 번 가. 후에 끝나가. 너 빼.
아이씨.
유리.
유린, 아. 너 빼.
딸. 이 번.
오케이.
이 번 충에 없어요.
이 번 가. 어, 이 번 가. 이 번 계속. 너 빼. 사 번. 삼 번 가요. 세나니.
네.
삼 번 방망이네요.
사 번. 사 번 어디 갔냐? 아, 네.
삼 번 잡고 있어, 삼 번.
사 번 잡아.
삼 번 충이 없어.
너 빼. 아, 너 빼 안 됐다. 방어, 이거 다, 속박.
오케이, 마비. 잘랐고.
암수.
잠시만요.
내려가지 말자.
잡아, 이거 사 번을. 아, 내려가지 마요. 저쪽 빠질게.
아, 디테일 빨려가.
자세가, 자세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죄송합니다.
저, 저쪽 빠질게. 저쪽으로.
어제보다, 어제보다 괜찮은데?
<clears throat>
우리 주방 셋 다 쓴 거?
저 썼어요.
저 썼어요, 아까. 저 쿨 이 분.
오케이. <clears throat> 오케이.
요번에 상자 대기.
상자 대기. 선생님, 처음에 저희 중앙 상자 위치에서 고갈 같이 찍어요.
예.
이건 누가 남을래? 니네가 남을래?
<clears throat>
아, 나, 나, 나.
세나님도 여기 보고, 보고 내려와요.
애들 돌아오는데?
네.
반대쪽, 슈리 반대쪽으로 가, 은신하고.
몇 번, 몇 번? 일단은 깃발 꽂아놓을게요, 여기다가.
잠깐만요. 네. 다 올려요, 스킬. 일 번.
나 불사, 불사.
일 번.
철벽.
응.
하나 쓸게요.
나 이거 풀어줘.
상자, 상자.
상했던 고갈, 고갈.
오케이.
폭 나왔어요, 폭.
가운데 것도 까봐.
오케이. 내가 먹게 포.
위에 거 까, 아. 나 방혹 쓰고, 방혹 쓰고 깔 거야.
위에 거 못 갔어. 이 번.
나 깔 거야. 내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어, 까. 어.
내 깠어, 속박.
일 번 때리고 있어요.
일 번 점사. 일 번 투자네. 일 번 계속 물어줘, 이거. 투자야. 간결.
저 점사요.
해봐요.
어. 돌아.
너무 멀리 돌지 마. 누나 위에 있어.
이거 속박, 속박 누가 먹어?
아, 네.
추리야 먹을래?
아, 잠깐, 잠깐.
저 그냥 디피 올릴게요, 그냥.
일 번. 센터 깃발.
아, 저 점사?
해가.
이 번 준비. 이 번.
이번 갈게요.
이 번 고. 지금 고.
아.
이 번 고. 유리.
아, 떨어졌어.
조금만. 좋았어. 일 번.
오케이.
딸. 사 번. 삼 번 가요, 세나님.
저 삼 번, 제가 삼 번 갈게요.
네, 돌고 있어요.
아, 사 번?
삼 번.
오케이.
너 빼. 오 번.
오 번. 오 번 충에 빠졌고.
예. 예, 다 잡았어. 목숨 좀 잡아줘.
오만 잡고, 오만 잡고. 좀, 하던 대로 좀 하자. 오 번.
아, 몸이 너무 아파서 그래.
제가 잡을게요, 언니.
오만 잡고. 딸.
잡았다.
못 잡지? 빠져. 빠져요, 그냥. 빠져요. 못 잡아요, 지금.
아, 뭐 좀.
자, 위에 속박 먹었어? 누가 먹었어?
속박을 먹어. 추리가 좀 먹어, 속박.
제가 먹었어요.
어.
<clears throat>
뭐 있어, 속박.
나중에 쓸 때 얘기해주세요.
정아, 디피 찼지? 얼마 찼어?
자부석 지금, 자부석 다
아니요, 지금 지피 안 돼요.
저 방금, <clears throat>
올려놓을게. 퀵바에. 우리 쪽 못 잡아요. 우리 쪽.
저 디피 다 썼는데, 방금. 다쳐.
아, 방 있었어요?
스킬
예.
오케이, 알았어요.
환생을, 어, 언니 환생
영방은 안 썼어요, 영방.
어.
있어요?
우리 쪽으로.
아니, 한생 아직 쓰지 마봐.
<clears throat>
네.
우리 쪽으로 와. 애들 주보를 그때 올릴 거거든?
주방 사십 초요.
응. <clears throat>
이번에 제가 먼저,
세나의 신속쿨 얼마 남았어?
후나스
제가 먼저 주방 쓸까요?
쪽 돌아왔어?
길빵 갈 거야. 후나스 길빵 갈 거야.
응. 신속쿨 왔어?
어, 이번 교전 때 올렸어?
응.
다 떨어질게. 밑으로. 밑으로 다 올게. 스킬 올리지 말고 싸워요. 스킬 안 올릴 거야. 일 번.
어, 나 또 점사?
하나도 쓰, 스킬 하나 쓰지 마. 어, 썼다.
어, 썼다.
이 번. 이 번 준비. 이 번.
그냥, 그냥 싸워.
자, 여기서 너 백.
언니 풀어줘.
이 번.
아,
이 번. 이 번 충에 뺐고 일 번 준비. 일 번 고.
일 번. 저 생자 쓸게요, 그냥.
유리. 고갈.
나 죽는다.
아, 안 죽어, 안 죽어.
전보 이 번. 전보도 뺐어.
저 점사한 것 같은데.
이 번.
전보. 아, 아니네. 잘못, 잘못 봤네. 일 번 찍었네. 이 번.
이 번 한 번 더 넣어 빼.
어, 더 빼.
중에 참을게, 그냥.
한 번 더 빼. 스킬 올리지 마요. 이 번 잡으면 스킬 올릴게. 스킬 올려요.
오케이.
디피 다 올려. 힘 주세요.
영방 먼저 쓸게요. 깃발 꽂고.
네, 삼 번. 삼 번. 세안이 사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쩡이 돌아.
삼 번.
쩡아 돌아.
오케이. 삼
사 번.
결계.
번 잡았고.
사 번. 일 번. 일 번 준비. 일 번.
자, 일 번 쪽 넣어 빼. 자, 넣, 넣어 빼.
딸.
아.
딸. 이 번.
오케이. 잡았고, 이 번.
이 번. 추리 블레이드 가라.
이 번 잡았고.
삼 번. 삼 번이야.
사 번 중에 빠졌어요.
삼 번부터 해.
명치, 명치세로
사 번 세나니.
예, 잡고 있어요.
마무리 짓게 사 번.
딸피. 사 번 딸피.
어.
삼 번도 마무리. 오 번.
슈리야 불 빨리 내려야 된다.
사 번 잘 봐.
오케이.
오케이, 사 번 잡고.
빠, 빨리 나와.
사 번 죽었어요.
사 번, 삼 번, 사 번 잘 봐요. 삼 번, 사 번 잘 봐야 돼, 이제.
육 번 슈리 쪽 간다.
빨리 맞춰.
슈리야 누나 있어. 일로 와.
오케이.
코나스 딜, 딜 준비하고.
아직 오십칠 초 남았어.
음, 괜찮아, 올라가. 이거 이겼어.
<clears throat> 아, 좋고요.
그, 자리, 자리
언니가 올라가실 거예요?
어, 언니 올라갈게.
잡아.
네.
애들 뛰어나오는데, 뛰어나오는데 십 초 걸려.
저 밑에는 빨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오케이?
십 분 딱 되면 참가 다 올릴 테니까 밑에 좀 모여있어 봐봐봐.
<coughs> 여기 있어요.
저 방금 주방 썼는데 스킬 다 쓰라 해서.
질, 질타 자리에 있어요. 쟤, 아, 쟤 하나 잡고 올걸.
세나 주방 살아있어요.
아, 쏘네. 버리자. 진막 바로 올려요. 그 애들 오면.
형 이거 속박은 누구한테 써요?
진막 오십 초.
속박 오면은 격수한테, 먼저 오는 격수한테 그냥 써.
예.
아, 네.
아무, 아무한테 써, 그냥.
네네.
격수한테 써.
예, 진막, 진막 오십 초. 생존 오십 초.
천족, 천족들 오면은 고갈, 고갈 찍을게요. 살파 고갈. 천족들 클래스에 오면은 쓸 거예요.
<clears throat> 예, 지파, 지파하고 그럼 남겨놓을게요, 광.
예, 광역은 낚여놓고.
룰라 언니가 힐하고 있을 테니까 그 밑에 뜨는 상자만 열어줘.
<clears throat>
네.
자, 이제 코나스 준비.
참가 올린다.
파이팅.
파멸도 넣을 거야.
오늘 결계신도 바로 줘요.
아, 저거. 뭐.
철벽밖에 안 돼요. 철벽이랑 주방 부를게요.
네. 광역 준비.
애들 온다.
저 속박사, 속박사.
폭탄 나왔어요, 폭탄.
광역 준비. 지금 광역.
해가. 아무도 안 죽어.
진막.
그냥 딜해.
플러스 딜만 하면 돼요.
언니도 안, 언니 위에 있는데 그 수호가 괴롭히거든. 그냥 해.
네.
플러스 딜만.
아니 미친 수호 새끼 보소.
어, 이드 가모. 풀어주고.
아, 나 충이 없다.
괜찮아. 나 점사네. 나 좀 볼게. 나 방중. 아, 점사 아닌가?
아, 끝났어, 끝났어.
수고하셨어요.
끝났어요.
다 했어요.
수고하셨어요.
뭐야, 얘네 일 킬 했어.
아,
어, 불하자.
아, 브라자.
아, 불하자.
아, 브라자.
아, 죄송해요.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처음에 잘려가지고.
예.
네, 고생하셨어요.
아유, 깔끔한 승리였어요.
수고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일 킬 했어, 일 킬.